안녕하세요, 클레이장인입니다. 이번에 제작할 포켓몬은 에나비입니다. 우선 적당한 크기로 등분 후 머리를 만들어 줄게요. 머리는 기본 입체 도형을 떠올리면서 만들면 쉽게 이해할 거예요. 일단 머리는 타원이고 귀는 삼각뿔 모양이죠. 기본 도형을 만들면 서로 붙여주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귀 모양이 다 되면 귀 끝에 있는 세 갈래를 표현하기 위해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조심조심 하면서 펴주세요. 양쪽 귀가 다 되었으면 내가 잘 만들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저는 머리가 작은 것 같아서 양을 더 붙였습니다. 항상 만들 때 관찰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손이 잘 따라만 온다면 좋은 작품이 나올 거예요. 이제 얼굴을 만들게요. 클레이를 얇게 펴서 가위로 자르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붙여주세요. 여기서 쉽게 하려면 얼굴 라인을 미리 스케치해서 그대로 잘라주면 참 쉽게 됩니다. 얼굴을 붙여주면 머리는 거의 다 되었네요. 귀 안쪽을 붙여주고 다듬어 주세요. 이제 몸통을 만들게요. 몸통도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저는 뒷다리를 한 덩어리로 만들고 앞다리를 따로 만들었어요. 모양이 대강 되면 분홍 클레이를 올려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제 머리와 몸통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제 꼬리를 만들 건데 저는 미리 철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양을 많이 올려서 최대한 풍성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 중 제일 까다로운 부분. 꼬리를 보면 4개에서 5갈래로 나누어진 부분이 있어요. 이번 영상 중 제일 까다로운 부분인데 앞에 설명한 귀끝 하는 부분을 보면 비교적 쉽게 할 거예요.
이 부분도 클리어 했다면 사실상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몸통에 꼬리를 끼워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쁜 실루엣이 나옵니다. 다음 작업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표정입니다. 가끔 영상에서 말하죠. 얼굴 망치면 끝이라고. 신중하게 위치 선정을 해서 붙여주세요. 입까지 무사히 붙여주면 귀엽고 깜찍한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꼬리 끝에 있는 구슬 3개를 붙이면 완성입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